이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런 삶은 메주콩이나 삶은 보리쌀, 이런 김, 파래, 이거는 제가 많이 사용해 본 경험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의 미끼 종류가 있다라는 것을 문시간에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이런 식의 미끼와 밑밥에서 한형동물 모종류는 제가 말씀드린 지렁이 그런 것이고, 갑각류 절족동물은 새우, 게, 그리고 패류는 조개, 그리고 연체동물 낙지, 오징어, 꼴뚜기, 그리고 어류 멸치와 사백어, 그리고 밴댕이도 <laughs> 써요. 제가 재밌는 말씀을 드릴까요? 저는 생선살이죠. 생선살, 그 생선살로 참 낚시를 많이 합니다. 특히 잡어가 많고 이럴 때는요, 용치 놀래기 이런 것을 낚아서 싹 살점만 도려내서 미끼로 참 많이 사용해요. 그래서 나중에 기회가 되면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류가 상대적으로 탁월한 뜻밖의 탁월한 효과를 가져주기도 해요. 그리고 식물성 미끼에는 김, 해태, 그리고 파래, 삶은 메주콩, 삶은 옥수수 알갱이, 삶은 보리쌀, 이런 것들로 이런 갯바위 릴 찌낚시에서 미끼로 사용한다. 어떻게 사용하느냐? 지금부터 여러분과 함께 이런 종류의 미끼를 어떻게 사용하는지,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미끼 사용 방법. 1. 모종류. 모종류. 지렁이죠, 지렁이. 참게지렁이. 참게지렁이. 참게지렁이는 아주 굵고 튼튼하죠. 굵고 튼튼한 녀석입니다. 그래서 경우에 따라서 통으로 한 마리 통째로 사용하기도 하지만 거의 적당한 크기로 잘라서 이렇게 사용합니다. 이 참게지렁이를 보면요, 이렇게 엄청 커요. 크죠? 이 무슨 참게지렁이가 용이다, 용. 용처럼 크다. 참게지렁이를 보게 되면 윗부분에 이래 이빨이 있는 부분이 있어요. 입이 있는데 사실상 이 부분은 굉장히 딱딱해요. 그래서 크게 한 마리로 사용할 때는 뭐 크게 문제가 되지 않지만 조그맣게 잘라서 사용할 때는요, 입이 있는 부분은 잘 물지를 않아요. 그리고 아무리 한 마리를 전체를 낀다 그래도 이게 한 25cm 정도는 되겠는데 이 정도 크기는 그죠? 한 30cm는 되겠다. 이 정도는 낄 필요는 없고, 저는 이런 녀석을 잘라서 사용할 때는 항상 위에 부분을 이렇게 어느 정도 약 한 2cm 정도, 2cm 정도 자릅니다. 좀 자르나죠? 좀 잘라서 이 부분을 버리지 말고, 이래 물에 던져주는 거예요. 물고기가 먹으라고 그런 게 아니고 저기 또 다시 살아날 수 있는 그런 <laughs> 기능이 있답니다. 기능이 아니고 뭐라 그럽니까? 생식 기능이 있다 그래요. 그리고 이 잘라서 사용할 때는 크기가 한 5cm 정도 이렇게 자릅니다. 그냥 바늘에 끼는 거예요. 위에서부터 바늘을 그대로 이렇게 돌려서 끼는 거예요. 이렇게 끼게 되면 아주 좋은 미끼 깨기가 완성된 겁니다. 잘 끼었죠? 잘 끼었네요. 아주 잘 끼었습니다. 이렇게 사용하는 겁니다. 그리고 크게 낄 때는 어떻게 끼느냐? 이 정도 되는 참게지렁이를 미끼로 사용할 때는요, 어떤 분은 이것을 쫙 밀어 넣어서 낚시줄까지 밀어 올리는 경우가 있는데, 그렇게 되면 저는 올바른 미끼 깨는 방법이라고 저는 생각하지 않아요. 왜 그러냐 그러면 복어 같은 잡어들은 그 위에 부분을 이렇게 미끼를 갉아 먹다가 낚시줄을 이렇게 상하게 만듭니다. 그래서 항상 이렇게 끼워주는 겁니다. 반듯하게. 낚시바늘이 밖으로 돌출되어 나왔어요. 나와도 전혀 관계는 없는 거니까 이렇게 끼워서 사용합니다. 큰 미끼를 사용할 때. 그러면 밑에서 깔아물 때도 이 녀석은 뚝뚝 떨어져요. 떨어져서 자기 몸을 떨어뜨리면서 도망가려는 그런 습관이 있기 때문에 뚝뚝뚝 떨어지기 때문에 애들이 밑에서 물고기가 입질을 하다가 결국 먹게 되는 그런 현상을 빚게 됩니다. 그리고 이것을 바늘이 보일까 싶어서 이렇게 감쌀 이유는 없습니다. 그냥 이렇게 바늘을 밖으로 빼내서 반듯하게 이렇게 펼쳐주는 것이 좋아요. 참게지렁이는 정말 미끼 중에서 가장 어떤가는 미끼 중에 하나라고 이렇게 감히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 정말 참게지렁이를 싫어하는 어류가 없을 거예요. 감성돔 물론 참돔, 뱅에돔, 돌돔, 그리고 모든 어종이 참게지렁이를 선호를 합니다. 그래서 참게지렁이가 더 비싸요. 엄청 비쌉니다. 그리고 조금 무거워서 찌낚시하기는 조금 좀 무리가 가지만, 그러나 이렇게 큰 낚시, 큰 어종을 대상으로 하거나 이런 곳에서는 참게지렁이를 많이 사용하기도 합니다. 특히 돌돔 낚시, 참돔 낚시에는 많이 사용되죠. 그리고 두 번째, 청개지렁이. 청개지렁이는 약방의 감초라고 그랬죠. 약방의 감초인데, 우리 경남 지방에 또 그리고 이런 남쪽 지방에서는 볼락을 굉장히 좋아해요. 볼락 낚시에서는 <laughs> 정말 빼놓을 수 없는 탁월한 위력을 가진 지렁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 지렁이는 거의 한 마리를 끼어요. 한 마리를 이렇게 끼는데, 지렁이가 이렇게 이 지렁이에요. 지렁이. 무슨 지렁이? 청개지렁이라는 거죠. 지렁이 보게 되면 앞에 참게지렁이도 그렇지만 앞에 이렇게 이빨이 있어요. 이 청개지렁이도 마찬가지 앞에 이렇게 이빨이 이렇게 딱 나와 있어요. 물리면 기분이 야릇해. 아프진 않아요. 물리면 기분이 야릇하게 뭐 이렇게 뭐 느낌이 확 옵니다. <laughs> 어허. 그래서 이런 거 모양으로 생겼는데, 낚시바늘을 어디에 끼냐 그러면요, 여기에 끼어요. 여기.
이렇게 낚시바늘 낍니다. 청개지렁이는 한 마리 깨기, 한 마리 깨기. 제가 말씀드렸죠. 요 윗부분을 이렇게 탁 낍니다. 너무 잘 끼지 않았나요? 이게 한 마리 깨기. 이 청개지렁이 한 마리 깨기. 그러니까 입술에 낀다고 생각하십시오. 입술. 여러분들은 지렁이 입술에 낀다. 입술에 뭘 깬다? 낚시 바늘을 깬다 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입술에 깬다. 아, 그러면 뭐 혹자는 그럽니다. 그러면 밑에서 이래 물고기가 이래 아싸 하면서 야금야금야금 뜯어먹지 않느냐. 그렇잖아요. 항상 항상 물고기는 상대방의 머리부터 공략을 합니다. 머리 팍 쳤어요. 그래서 이렇게 입술에 끼워 놓게 되면 이런 경우가 생겨요. 이렇게 지렁이가 <laughs> 여기 있어요. 여기에 이렇게 지렁이가 딱 이렇게 올라와 있습니다. 이 지렁이가. 그러면 <laughs> 물고기 따내고 다시 이 지렁이를 밑으로 설 끄집어 내려서 사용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어떤 분들은 이 지렁이를 낚시바늘에 막 누벼 끼듯이 이렇게 이렇게 끼어요. 이렇게 몸통을 누벼 이렇게 끼워 놓는 분들도 계십니다. 이렇게 하게 되면 잘 떨어져요. 이게 이렇게 잘 떨어집니다. 잘 떨어지기 때문에 효과가 자기는 스스로 밖에서 아주 멋지게 끼었다 해도 캐스팅하는 과정이나 여러 이렇게 물속에 들어가서 움직이는 과정에서 이렇게 많이 떨어지고 미끼로서의 형태가 모양새가 나지 않아요. 그래서 조금처럼 반듯하게 여러 마리 깨듯이 한 마리 깨듯이 반듯하게 깨놓는 청개지렁이 미끼보다도 입질 받을 수 있는 빈도가 조금 떨어진다라고 생각하시는 것이 맞을 것 같아요. 또 지렁이를 어떻게 끼냐 그러면요, 낚시 바늘에 꼬무닥하게 이렇게 이래 바늘을 탁 감싸듯 이 지렁이. 그리고 제가 노파심에서 한 번 더 말씀드리겠는데, 이렇게 청지렁이를 이렇게 돌려서 낄 필요는 없다. 모양새가 나지 않지 않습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모양새가 나지 않으니까 이런 그 형태로 사용하지 마라. 그리고 또 이렇게 또 딱 잘라버리고 바늘을 완전히 이렇게 <laughs> 미끼로 감싸서 사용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이렇게 바늘을 감싸듯 이래 지렁이를 끼우는 사람들 있어요. <laughs> 안 좋아요. 예, 별로 안 좋아. 물론 입질은 하겠습니까? 먹을 게 없으면 이것도 안 먹겠습니까? 만은 이렇게 끼우는 거, 이렇게 끼우는 거. 그리고 또 제가 조금 전에 제가 말씀드린 지렁이를 이렇게 끼우는 거나, 어떤 것이 입질이 빠르냐 그러면 이게 엄청나게 빨라요. 게임 자체가 되지 않습니다. 게임 자체가 되지 않아요. 옆에 사람은 계속 이렇게 막 낚아내는데 나한테는 입질이 없다. 아, 왜 그렇지? 라고 생각이 들면요, 그 사람이 미끼를 어떻게 끼우는지 이렇게 자세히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미끼 어떻게 끼워요? 이러면요, <laughs> 혹자는 그냥 대충 끼우는 걸 저 이렇게 끼웁니다 하면 아닌 방법을 가르쳐 주기도 합니다. 그래서 물어보지 말고 절대 그 사람한테 질문도 하지 말고 곁눈질, 가자미 <laughs> 옆눈질 이렇게 싹 보는 거예요. 이렇게 싹 보면요, 그 사람이 탁 끼우는 방법이 알 수가 있을 거예요. 이렇게 끼우는 것이 가장 입질이 빠릅니다. 그리고 청지렁이는 경우에 따라서 한 마리 꽂을 때도 있지만은 이렇게 두 마리, 세 마리, 여러 마리 꽂을 때가 있어요. 여러 마리 꽂을 때도 역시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두 마리 깨기, 두 마리 깨기는 한 마리를 그대로 위에 끼우는 겁니다. 이렇게 두 마리 깨기, 청개지렁이 두 마리 깨기. 그리고 세 마리, 네 마리, 여러 마리 깨기. 제가 여러 마리 한번 꽂아 볼까요?
이게 청지렁이 여러 마리, 청개지렁이 여러 마리 깨기입니다. 여러 마리 깨기. 홍게지렁이도 마찬가지 이렇게 끼워서 사용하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꽂아 왜 농어 낚시를 한다든지 참돔 낚시를 할 때는 이렇게 많이 사용하기도 합니다. 그래요. 노파심에서 사람들이 이렇게 끼워 놓게 되면 이 잘라 먹고 낚이지 안 낚이면 어떻게 하나 하는 생각도 들겠지만 그런 염려는 하시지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해도 결국 잘라먹는 확률보다도 바늘에 걸리는 확률이 더 많습니다. 그래서 청지렁이 같은 경우에는 항상 입술에 바늘 끼되 한 마리를 끼울 때도 이렇게 끼고 두 마리 끼울 때도 이렇게 끼고 세 마리, 네 마리 이렇게 여러 마리를 끼워서 사용할 때도 항상 이렇게 끼워서 사용하는 것이 좋다. 이번 기회에 제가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참고를 하셨다가 <laughs> 이렇게 끼기 싫으면 안 끼워도 돼. 안 끼워도 돼. 안 끼도 되니까. 아깝다고? 그거 아까우면 끼지. 안 끼도 돼. 안 끼도 되니까. 꼭 뭐 그렇게 김문수 말대로 한번 해보자 라고 생각이 들면요, 이렇게 한번 사용해 보십시오. 탁월한 위력이 있으리라 저는 분명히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으로는 홍게지렁이에요. 홍게지렁이. 아주 작아요. 이 아마 백묵만 할 거예요. 아주 아주 작고, 작은 건 더 작고, 큰 것은 백묵보다 조금 길이가 클라나 것은 몰라도 약 5cm 내외의 크기라고 가지는데 아주 파랗게 선홍빛이 나고 아주 보기가 좋습니다. 감성돔 낚시는 물론 뱅에돔 낚시에서 아주 탁월한 효력을 가진다 해서 우리 일부 지방에서는 남해 동해 남부권 이런 지역에서 뱅에돔 낚시를 하시는 분들은요, 홍지렁이를 많이 사용하기도 합니다. 이 녀석도 조금 전에 제가 여러분에게 말씀드렸다시피 청개지렁이를 사용하듯이 입술 언저리에 끼워서 사용하는 것이 좋아요. 예, 또 한 번 더 말씀드릴게요. 지렁이를 이렇게 바늘을 완전 감싸놓고 이렇게 끼는 사람, 바늘이 보이면 물고기가 미끼를 안 문다 라는 생각에 바늘을 억지로 감싸고 이렇게 끼는 사람이 있어요. 크게 좋지 않습니다. 물속에 들어가면 이미 이 부분은요 상해서 떨어져 나갑니다. 떨어져 나가고요. 이렇게 제가 낚시바늘 지렁이를 이렇게 꽂으라 했는데, 물고기가 와서, 지금 낚시바늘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물고기가 있으면요, 물고기가 낚시바늘을 낚시바늘이라고 생각한다 그러면요, 아마 모르긴 해도 <laughs> 물고기가 우리 낚으려고 그럴 겁니다. 그런 아이게 없어요. 그래서 홍게지렁이를 이렇게 끼워 놓게 되면, 막 움직임이 굉장히 많아요. 꼬물꼬물꼬물꼬물꼬물 하면서 물속에 들어가게 되면 물고기의 시선을 빠르게 유도하기도 합니다. 지렁이는 항상 자연스럽게 그냥 사용해 주는 것이 좋다. 네 번째, 절족동물. 절족동물. 뭐라 그랬습니까? 절족동물. 다리가 이렇게 꺾여져 있는 절족동물. 게죠, 게. 게를 미끼로 사용할 때는, 자, 게를 또 싫어하는 어종 없어요. 아, 좋아합니다. 정말 좋은 미끼예요. 다만 릴 찌낚시를 할 때 왜 많이 사용하지 않느냐 그러면요, 자체가 무겁기 때문에 저부력 채비에서는 상당히 채비 컨트롤하기가 애로점이 많습니다. 그리고 반유동 낚시할 때는 아무 문제가 되지 않아요. 반유동 낚시할 때는 저부력 채비든 고부력 채비든 문제가 되지 않기 때문에 사용해도 무난하나, 전유동 낚시를 할 때는, 저부력 전유동 낚시를 할 때는요, 게를 사용하게 되면 상당히 무게 때문에 상당히 채비 컨트롤하기가 애로점이 많습니다. 그래서 잘 사용하지 않는데, 게를 사용할 때는요, 자신의 엄지손톱만한 크기를 방장게를 사용하는 것이 좋아요. 게, 조그마한 게, 집게가 이렇게 달렸어요. 게를 미끼로 사용할 때는 이 아주 이렇게 딱딱 날카로운 부분을 잘라주는 것이 좋아요. 이렇게 잘 잘라줍니다. 낚시바늘을 꽁무니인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이 게 꽁무니에 이렇게 꼽습니다. 그 그림 보이시죠? 이렇게 꽂아. 제가 실습을 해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깨는 엄지 손톱만 하면 충분히 미끼로 사용할 수가 있는데요. 요건 좀 큰 것 같죠? 요 녀석이 아주 적당합니다. 요 녀석이 아주 적당하거든요. 이걸 사용할 때는 요 잔발 두째 마디 정도를 이렇게 잘라주고, 잘라주고, 이게 왜 자르냐 그러면요, 잔발이 여기 있으면 여러모로 불리해요. 왜 불리하느냐, 이 녀석이 살아있기 때문에 물속에 들어가게 되면 기어서 구멍으로 들어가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반드시 잔발을 잘라주는 것이 좋고요. 낚시 바늘을 낄 때는요, 요 배에 뚜껑 있죠. 뚜껑 있는 데서 이렇게 그냥 이렇게 꽂아주면 됩니다. 이렇게 꽂아주면 아주 좋은 깨미끼가 되는 거예요. 개미끼는 감성돔 뿐만 아니라 모든 어종이 다 좋아해요. 참돔도 좋아하고 뱅에돔도 물어요. 긴꼬리 뱅에돔 같은 거는 이 녀석을 팍팍 물기도 하고 이러는데, 입질이 뜸할 때는 다소 큰 녀석을 좀 잔인하지만 <laughs> 이렇게 반을 이렇게 잘라서 사용하기도 합니다. 잘라서 이렇게 끼워 놓게 되면 이렇게 끼워서 미끼로 사용하는데요. 상당히 잘 들어요. 상당히 잘 듣는 반면에 단점이 있다 그러면 잡어가 있는 곳에서는 감당이 안 됩니다. 감당이 되지 않아요. 왜? 엄청 잡어도 물고기가 좋아하기 때문에 다 파먹어 버려요. 그래서 잡어가 없고 입질이 뜸한 곳에 이렇게 방파제, 그러니까 떨굽낚시 이런데 이렇게 많이 사용하기도 합니다. 깨미끼 사용 방법입니다.
좀 잔인하겠지만은 입질을 조금이라도 빨리 받으려고 그러면요, 이 깨 뚜껑을 손톱으로 칵 눌려서 부숴주는 것이 좋은데, 그렇게 되게 되면 잡어가 있는 곳에 잡어를 피하기 위해서 깨를 쓰는 경우에 깨뚜껑을 눌려버리면요, 절단납니다. <laughs> 완전히 엉망진창이 되어버립니다. 왜? 잡어가 깨 냄새를 맡고 막 따라들어버립니다. 그래서 오히려 잡어가 많은 곳에서는 깨뚜껑을 따는 것이 좋지 않지만, 잡어가 없는 곳에 탐색전을 벌이기 위해서는 깨뚜껑을 조금 눌려주거나 깨뚜껑을 따서 사용하는 것이 가장 입질을 빠르게 받을 수 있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고품격 친환경 집오제 하나파워와 함께합니다.
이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